형태의 내용들을 하나의 포커스를 맞춰서 이렇게 활동하시는 것도 저에게는 큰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. 어, 활동하는 데 있어서 독자적으로 성공, 성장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. 예, 그런 것을 채워주기 위해서 우리 남태현 우리 이사님과 김태선 우리 부장님께서 후원하신다고 했는데, 후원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해야 되잖아요. 지속적으로 후원해 주신 두 분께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저희 안산시 행정은 이천삼백여 공직자가 있습니다. 저희 삼백, 이천삼백 공직자에게 주문한 내용은 좀 따뜻한 행정을 해보자. 따뜻한 시민들이 현재 행정을 신뢰할 수 있는 영역들. 그러니까 저희 행정은 그렇게 좀 진행을 하고요. 여러분들께서는 안산을 좀 더 아름답고 사랑이 넘치는 그런 문학적인 것을 세우는 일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발표회 있으시죠? 네, 함께하는 이 시간 너무 귀하고요. 저도 여러분들 응원하고 안산시를 더욱더 따뜻한 도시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